구상 시 생멸법이더라. 생멸 별이하면 청멸이 위락이니라. 나 반갑습니다. 시방먹게 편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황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안심 인명하셔서 본불 볼락하옵소서. 엄바람이. 자, 오늘도 조사선 운문록 상근 상당대기 19-3 면벽했던 뜻은 무엇입니까 하는 주제로 본문을 따라 그 안에 숨어있는 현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스님이 애를 다해 운문선사에게 물었다. 애 사람이 면벽했던 뜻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면벽은 무엇을 현실적으로 면벽이라고 하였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선에서 면벽이란 선종에서는 어떠한 방법으로 견성성불을 도모할 것인가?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다. 이 점에 대해서 인도의 선과 천태선은 수행방법에 있어서 차이가 있었다. 인도선에서는 호흡을 하나하나 세어보는 수식관, 사람의 몸은 본래 더러운 것이라고 관하는 부정관, 인간은 다 백골로 돌아간다는 것을 관하는 백골관 등이 있었다. 그리고 천태선에서는 우선 감각과 생각을 거치고 깊은 진리와 마음의 세계를 관찰하는 시관법을 쓰고 있었다. 이에 반해서 달마선은 첫 번째 방법론으로 벽관을 든다. 벽관은 사람의 여러가지 시선이나 청각을 멈추고 벽을 향해서 자기 본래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이다. 그 다음 좌선을 한다. 이는 고요히 앉아서 자기 마음의 세계를 관찰해보는 것이다. 그 다음엔 반조가 있다. 이는 항상 내 마음에 들어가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다. 그리고 묵묵히 비춰보는 묵조의 방법이 있다. 그러므로 선에서는 면벽 관심이라든지 또는 좌선이라든지 반조나 묵조 등의 방법으로 선의 목적을 달성하고자 한다. 이와 같이 함으로써 진정한 견성 성불이 이루어지고 참다운 마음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달마선은 6세기 초 서기 527년에 달마대사가 중국으로 와서 선법을 선양함으로써 비롯된 것이다. 달마의 제자로는 혜가가 있고 그 아래 성찬, 도신, 홍인 등으로 이어져 왔다. 그리고 달마선은 당나라 시대에 와서 전성기를 맞이한다. 달마대사는 인도로부터 중국 남쪽 양나라에 들어와서 선법을 펼치려 했지만 양무제와 서로 기연이 맞지 않아 장강을 건너 북위로 가서 하남성 성산 소림사에 숨어들어 초조함에서 9년간 면백수행을 한 것으로 전해진다. 소림사는 중국의 오악 가운데 중악에 위치해 있고 불교 역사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1500여 년 전 북위 효문제가 천축의 고서 불타선사를 위해 창건했다. 불타선사는 인도 성류로 발타 또는 각자라고도 부르는데 서역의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북위 효문제 때 북위 도읍인 평성 현 산서성 대동에 도착하니 효문제가 스승의 덕을 숭앙이 높이 받들어 모셨다.
그리고 도읍지를 낙양으로 천도하자 특별히 선사를 위해 495년 도성과 마주보는 숭산 북쪽 기슭에 소림사를 창건했다. 불타선사는 절이 완공된 이후에 이 소림정사는 각별하게 신령의 지킴이 있었으므로 끝까지 어려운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했다. 그에 따라 각지의 사문들이 명성으로 듣고 모여든 자가 항상 수백 명이었다고 한다. 이후 북위 효명제 효창 3년에 달마대사가 소림사에 도착해 오이봉 아래 초조하면서 군영한 면백수행을 했다. 그래서 달마대사는 하루 종일 벽만 관하고 있는 바라문, 즉 곧 벽관 바라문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지만 벽을 향해 앉아 혼자 자선삼매 되는 것을 면벽정진이라고 하고 벽을 마주하고 자선한다고 해서 벽관이라고 한다. 그런데 벽관은 단순히 면벽 자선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된다. 벽관은 벽을 본다는 말이 아니다. 벽이 돼서 보는 것이다. 달마의 면벽은 벽과 하나가 돼 자기와 세계를 관하고 있다. 무엇을 보느냐? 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시각과 청각을 멈추고 벽처럼 돼서 공과 관하는 것이다. 살아있는 공을 지켜보는 것이다. 때문에 벽관엔 시종일관 긴장감이 팽팽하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처럼 면벽은 외부 세계와 단절이 아니다. 달마의 면벽은 벽과 하나가 돼 자기의 세계를 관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벽관은 회광반조의 뜻을 품고 있다. 그래서 송대의 종감선사가 저술한 성문정통의 벽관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마음을 안정함이란 벽관을 말한다. 객진 위망에 들어가지 않는 것을 벽이라 한다. 마치 가옥 외벽의 외부 풍진을 방지하는 것과 같이 객진 위망을 근접시키지 않는 마음의 긴장, 그것이 벽관이다.
이와 같이 벽관이란 참다운 마음의 안정이며 벽엔 먼지나 티끌처럼 밖에서 오는 번뇌를 들여올 수 없도록 막아주므로 마음을 집중해 벽과 같이 함으로써 마음의 청정함이 유지되니 벽과는 그러한 객진위망이 달라붙지 않는 내면적인 마음의 긴장을 의미한다. 달마대사의 말씀 가운데 바깥으로는 모든 연을 쉬고 안으로는 마음의 헐떡임이 없어서 마음이 장벽과 같아야 가히 도에 들어간다. 외시제여 내심 무천 심려장벽 가히 입도 라는 말과 벽관의 의미를 잘 설명해주고 있다. 우리가 공부할 때 바깥의 여러가지 반연들, 얽히고 설킨 인연들을 일단 쉬어야 공부가 된다. 할 일 다 해가면서 남을 참견할 것과 참견해서 가면서 전화받는 것을 다 받아가면서 그러면서 공부를 하려면 공부가 제대로 안 된다. 왜 그럴까? 우리의 몸이나 마음이 다 에너지인데 이것이 분산되면 집중된 어떤 힘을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독서삼매라는 말에서 보듯이 어떤 일에 골몰할 때 바로 거기에서 삼매력이 생겨나는 것이다. 내심 무천할 때 천자는 헐떡일 천자인데 정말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이 헐떡인다. 돈에 헐떡이고 이성에 헐떡이고 권세에 헐떡이고 또는 콤플렉스를 갖고 뭔가에 헐떡이기도 한다. 그런 헐떡이는 마음이 푹 쉬어서 내심 무천 마음이 마치 장벽처럼 무덤덤해야 심려 장벽 가히 도에 들어갈 수 있다. 하이 입도가 된다. 즉 벽관은 직접 벽을 마주하고 자선하거나 몸과 마음이 고요하고 굳건한 벽처럼 번뇌와 망상에 전혀 흔들림이 없는 단정한 자세가 돼 자선하는 수행법이다. 벽관이란 벽을 향하듯 조용하게 해서 자신을 관찰한다는 말로서 면벽이라고도 한다. 벽관은 보리달매가 9년 동안 벽을 마주하고 자선했다는 면벽 9년의 자선수행법을 말한다. 벽과 같이 마음과 몸을 모두 적정하고 부동하며 굳게 하고 머물러 흔들림이 없는 자선의 관법이다. <coughs> 달마의 벽관은 성당에서 벽을 바라보고 좌선하는 일종의 수행방법을 초월해 깨달음을 드러내는 모습으로 전개된 것이다. 벽관은 형식적으로는 좌선법이면서 수행의 방식으로는 관법의 범주에 속하며 내용으로는 달마선법의 고유한 특징을 보여준다. 관법은 사유의 대상을 정해놓고 그것에 지속적으로 마음을 집중하면서 관찰하는 방법으로서 인도의 초기불교 시대부터 오늘의 이래까지 전승되어 온 선정수행의 중요한 방법 가운데 하나이다. 6세기 초에 남인도로부터 중국에 들어온 보리달마가 숭산의 소림사에 머물면서 행하던 관법으로 성당의 벽을 향해 하루 종일 침묵으로 일관하는 좌선의 명상 방법인데, 달마의 벽관에는 여러 가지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즉 달마가 직접 성당의 벽을 마주하고 앉아서 관법의 방식으로 수행한다는 뜻이고, 달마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벽처럼 굳게 하고 움직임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침묵의 자세로 벽을 응시하는 좌선법이라는 뜻이다. 그렇다고 벽만 쳐다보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달마의 몸이 벽처럼 돼 요지부동의 자세로 고요하고 분별이 없이 좌선을 실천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뜻이다. 이로부터 벽관은 달마가 보여준 좌선 수행법으로서 몸과 마음이 장벽과 같아서 어떤 망상도 침범하지 못하고 삼매의 경지를 가리킨다. 이러한 벽관의 선법은 중국 초기 선종에 보이는 좌선관의 특징으로 전승되어오는 것으로서 고요한 몸의 상태로 행하는 좌선 및 움직임이 없는 마음으로 침묵의 해탈을 아우르는 신심적정의 모습이다. 그리고 벽관 수행법은 제자들에게 안심의 경지를 터득하게 해주는 교화 방법이기도 하다. 달마의 벽관은 단순한 좌선의 모습만이 아니라 마음의 분별이 발생하지 않은 침묵의 모습으로 드러나 있었던 까닭에 몸은 움직임이 없는 좌선이면서 마음은 성성하게 깨어있는 상태였다.
그래서 달마대사는 숭산의 소림사에서 벽을 마주해 자선을 했는데 하루 종일 침묵을 지켰다. 아무도 그것을 헤아리지 못해 벽관 바라문이라 불렀다고 경덕 전도론에도 나타나 있다. 달마는 벽관 수행과 관련해서 이종일 이입사행론에서 만약 망상을 버리고 진정으로 돌아가려면 조용히 벽관을 실천해 자타가 없고 범부와 성인이 동일함을 굳게 지켜 움직이지 않아서 다시는 언교를 따르지 않아야 한다고 말해 벽관에 대해 깨달음에 나아가는 중요한 자선의 실천 방법으로 설명하고 있다. 이러한 달마의 벽관은 조사선의 전개와 더불어 자선 수행의 기본으로 정착되면서 벽관의 자선이 단순한 자선의 형식에 머물지 않고 수행의 일반을 의미함으로써 자선은 달마로부터 연루된 조사선에서 폭넓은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이후에 선종이 크게 발전되면서 선종 오가 가운데 조동종의 경우에는 철저하게 자선을 중시하는 묵조선 수행의 풍토가 개성돼 달마의 벽관은 성당에서 벽을 바라보고 자선하는 일종의 수행방법을 초월해 깨달음을 드러내는 모습으로 전개됐다. 한편 혜능은 단경에서 자선의 모습에만 집착하는 일군의 학생들에게 대하여 달마가 말했던 몸으로는 고요하게 앉아서 자선을 하고 마음으로는 흔들림이 없이 깨어서 관찰을 하는 굳건한 모습의 상태가 되지 못한 단순히 몸의 안전세만 집착하면 한다며 비판을 가했다. 벽관의 내용에 대해 분별이 없이 금강심지에 굳게 머물러 있는 것이라는 이종익의 말은 금강삼매경의 입실 제품에서 또한 자기도 없고 남도 없으며 범과 성이 불이임을 금강심지에 굳게 머물러 옮기지 않는다. 이와 같은 적정무위의 무분별이 되는 것을 이입이라고 말하고 온다고 설명되어 있다. 이것은 원어에게 이미 자타가 평등한 공을 터득했기 때문에 마음이 금강처럼 굳게 머물러 물러남이 없다라고 금강삼매경송에 게송됐다라고 아미산은 논평하고 있다.
이렇게 묻는 한 스님에게 운문선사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27년입니다. 하더니 다시 정하셨다 라고 답을 합니다. 이게 무슨 대답입니까? 이심염실이란 중국의 전통적인 도교에서 말하는 음력 매월 4, 9, 13, 18, 22, 27일은 천지휴폐일인 대공망일로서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서 가만히 집에 들어앉았기에 되는 일이 날로 이르는 말이니 면벽수행을 물론 하긴 이것은 수행을 행하지 말라고 하는 혜능선사의 유언을 지키려는 지금 여기 있는 그대로를 말하면 되는 것이지 토굴에 들어앉아 면벽수행은 사실 현실 도피적이라는 점을 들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면벽은 천태선사의 시간법을 무시하는 것이 되므로 하지 말라는 말은 또한 양변에 치우친 편견이 되므로 다시 답을 바꾸어 정이라고 했다. 이것은 수행이란 면벽수행이든 고행수행이든 평상선이든 많은 수행법이 있지만은 수억급의 번뇌망상에 집착해온 중생들에게 수행이 없으면 참으로 견성성불은 꿈에도 할 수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혜능선사야말로 금강경 한 줄은 인연하야 일촉지에 견성성불을 하였지만 돈오돈수는 전생의 수행공덕이 없었다. 없었다면 전혀 불가한 일일 것이다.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하였다가 다시 수행 목적은 오직 선정에 들기 위한 방편일 뿐 오직 목적은 선정에 드는 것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자기 스스로 선정에 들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라고 일갈하고 계십니다. 이때 또 다른 한 스님이 나와 애를 다한 후에 이렇게 묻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찾아올 땐 스님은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선문답에서 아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란 모든 물음은 상대성 원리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 한변을 말하고 있는데 이것을 알려면 상대성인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회광반조해서 대대법으로 전부를 다 아는 사람이라고 말에 떨어지지 않고 바른 안목으로 들어야 말에 떨어지는 화타에 떨어지지 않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또 찾아왔을 때 스님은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은 것은 자기라는 것을 완전히 숨기고 찾아온 선사가 찾아왔을 때 어떻게 성기방편을 물을 것이냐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난날 조사서를 장시한 임제스님의 간변에 보면 전부 부정해 버립니다. 즉 사부백비를 사용하였습니다. 전국의 선지식을 찾아가서 벌어지는 내용을 보면 바로 나를 드러내는 것을 모아의 경지에서 상대인 경계도 네 가지로 방편, 성기방편을 변봅니다. 있다, 없다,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처음부터 다 부정해버리는 사고로 제접합니다. 그러니 상대를 인식하지 못하듯 다가가 인식이 되면 바로 화를 냅니다. 이것은 말없는 말이며 행함 없는 행함입니다. 이것이 양변을 벗어난 해탈의 경지인 것입니다. 상대가 무엇라고 하면 침을 탁 뱉어버리고 또 보자락을 휘날리며 돌아서 바로 돌아서 버립니다. 이것이 제행무상을 한소식하는 것이며 헛소리를 해서 양변을 벗어난 해탈의 경지를 드러내는 방편임을 알아차리는 것이듯이 이 한 스님이 물은 뜻을 조사선의 본래적 성의방편을 운문선사에게 물은 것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운문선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실현해서 속을 들켰구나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너의 말이 내가 떨어질까를 덫을 놓았지만 나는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는다. 내가 뭘 해도 다 화타에 떨어지지 않고 사고백비로 부정해버리는 것이다. 그러니 그대가 말하는 그 뜻을 잘 알고 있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니 하기는 그 물음에 떨어지지 않는 운문선사의 말씀을 듣고 또 부정한 그 말의 뜻을 다시 묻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실현해서 속을 들키는 것입니까? 이렇게 되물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일곱 방망이로 열셋을 대적하는구나 라고 하십니다. 열셋 방망이를 갖다 줘도 <clears throat> 일곱 명도 상대하지 못하는 이 스님을 거꾸로 축게 세워주고 있지만 그 뜻은 지금 바로 금방 깼는가 깨닫겠는가? 오직 선문답이란 상대성 원리와 대대법을 자유자재로 걸림없이 사용할 때만이 진정한 선사이며 선지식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불인연 맺으소서. 엄 바람. 감사합니다.